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링 모듈레이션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왜 나왔는가를 한번 일단 먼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가? 아까 말한 그 다른 방식들은 뭐 타이밍이 잘 안 맞기도 하고 뭐 눌리는 크기도 좀 제각각이기도 하고 장단점이 각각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사이드체인이 과연 제일 깔끔할까? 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은 정확히 딱 킥이 나올 때 그 킥의 정확히 그 크기만큼 딱 베이스 소리를 줄여줄 수 있으면 제일 깔끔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정확히 딱 킥이 나올 때만 딱 그 크기만큼 정확하게 더 누르고 덜 누르고 뭐 야 빨리 누르고 느리게 누르고가 아니라 정확히 딱 그 타이밍에 그 크기만큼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 제일 깔끔하겠죠. 그림으로 설명을 하자면 킥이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베이스가 이렇게 있다. 딱 요만큼만 정확하게 여기서 딱 빼주면 완벽하겠죠, 이론적으로는. 그래가지고 이런 게 나온다면 제일 완벽한 거죠, 사이드 체인의 목적으로서는요. 근데 이게 이제 수학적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ring modulation을 이용을 한다는 거고, 그러면은 이게 왜 가능한가? modulation이라는 게 뭔지 알면은 좋기는 한데 이거는 뭐 이해를 못 하셔도 괜찮아요. 알면은 도움이 되고 모르면 몰라도 되는 느낌인데, modulation이라는 게 뭐냐면은 흔히 우리가 말하는 그 뭐 에이엠, 에프엠 이런 거 단어는 알고 계시죠? 뭐 라디오에서도 쓰이는 용어이기도 하고, 세럼 열어보면 거기에 이제 modulation 방식의 에이엠, 에프엠 이런 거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엠, 에프엠이 원래는 뭐냐면은 통신 쪽에서 쓰이는 건데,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쉽게 이해를 하면은 이제 우리가 왜 디지털 세상은 일이랑 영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전화를 거는 사람이고 여기가 이제 전화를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통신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막 말로 이렇게 제가 설명은 하고 있지만 사실 이게 디지털 세상에서는 일이랑 영이라는 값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다 전달이 되는 거, 뭐 내가 아 하면은 이게 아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가 뭐 일공공일영이다 하면은 일공공일영이 얘한테 날아가는 거죠. 얘는 요거를 받아가지고 이제 얘가 가진 전화기는 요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아 하고 이제 들려주는 거고, 요게 이제 modulation이에요. 일공공일영이랑 아 사이의 변화를 만들어주는 게 modulation이고, 에이엠은 뭐냐면은 소리의 크기를 가지고 일이랑 영 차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가 amplitude거든요. 우리가 왜 흔히 왜 사인파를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크기가 크면 일이고 얘는 영인 식으로, 이게 이제 에이엠이에요. 소리 크기 가지고 데이터를 만들어주는 방식이. 에프엠은 뭐냐면은 주파수 간격 가지고 만, 너비, 넓이죠. 이렇게 좁은 거는 일, 영이면은 이렇게 넓게, 이런 식으로 이 주파수의 간격을 가지고 변조를 해주는 방식이 이제 에프엠인 거고요. modulation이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이제 원래 통신에서 어떤 정보를 전달을 해줄 때 뭐 크기를 가지고 차이를 만들어 줄지 주파수를 가지고 차이를 만들어 줄지 뭐 그런 것들이 있고, 피엠이라고도 하는 거는 이제 위상차 가지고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phase라서 일은 이렇게 가지만 뭐 영은 얘보다 약간 이제 이쪽으로 이동시켜서, 이건 좀 어렵긴 한데 구십 도 틀어져 있는 거예요, 얘랑 얘랑. 그러면은 이제 일이랑 영이 구별이 되겠죠, 서로. 이게 이제 modulation의 개념이고, 그럼 이제 ring modulation은 뭐냐? ring modulation도 이제 modulation의 일종인데 구글링을 좀 해봅시다. 수학식으로 전달을 해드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요 오른쪽에 있는 결과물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ring modulation의 결과물이거든요. 얘랑 얘랑 ring modulation을 하면 결과물이 요런 게 튀어나와요. 얘 크기, 아이고, 얘의 크기, 크기는 위에 있는 파형에서 나온 거고 주파수 간격은 여기에서 나온 거거든요. 보시면 요 크기는 여기에서 온 거고 주파수 간격은 이제 여기에서 온 거예요. 이게 ring modulation이라는 게 그래서 한 신호의 크기, 그 다음에 한 신호의 주파수 간격, 이 두 개를 합쳐주는 기능을 한다고 일단 뭐 수학적으로는 좀 복잡하긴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그렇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같은 맥락으로 이것도 얘랑 얘랑 ring modulation을 해주면 얘의 크기, 그 다음에 얘의 주파수 간격이 반영이 돼가지고 요 결과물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히 그 타이밍에 정확히 크기만큼 사이드 체인을 주는 게 목적이라고 했잖아요. ring modulation이 그래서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이 크기, 딱 그 타이밍, 그러니까 이제 주파수 간격에 해당이 되겠죠. 이 주파수 간격을 가지고 이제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거고, 이거를 가지고 크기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요 그래서 이 ring modulation이라는 걸 활용을 하면은 사이드 체인을 정확하게 잘 먹일 수 있겠구나라는 게 아이디어가 한 일 년, 일 년 몇 년쯤에 나온 거고, 이게 이제 점점 이제 다듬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오게 된 건데, modulation에서는 이제 캐리어 신호가 있고 그 다음에 modulation 신호가 있는데, 캐리어 신호에서는 크기를 가져오는 거예요. 얘가 이제 캐리어 신호가 되는 거고 얘의 크기를 가져올 거고, 얘가 modulation 신호가 되는데 얘의 파형, 주파수 간격, 너비라고도 이해할 수 있겠죠. 요거를 가져오게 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사이드체인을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면은 이거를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쓸 거고요. 이거는 이제 킥이 되겠죠. 그래서 킥의 크기를 쓸 거예요. modulation 신호는 사이드체인 대상이죠. 이건 이제 베이스예요. 예를 들면은 베이스 파형, 거의 뭐 너비, 간격, 이용. 이게 이제 ring modulation side chain의 이제 큰 개념이에요. 원리이기도 하고요. 아이고, 이게 채팅창이 가리네. 일단은 요게 제일 포인트가 되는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킥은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쓸 거고 얘는 이제 캐리어 신호가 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분홍색으로 강조된 게 지금 킥 원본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런 걸 하나 걸어줄 거예요. 얘의 기능은 뭐냐면은 이제 얘를 킥에다가 걸어주면은 얘가 튀어나올 거예요. 어떤 관계인지 이해되시나요? 위에 있는 게 킥 원본이고 이 킥 원본에다가 이 플러그인을 걸면은 요 밑에 있는 게 나온 거거든요. 얘 그 위에 있는 파형을 정확히 밑으로 접어서 내린 거예요. 아래쪽으로. 뭐 수학적으로 복잡하게 설명하면은 길 것 같고, 간단하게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는 게 수학적으로는 이제 음수 네거티브 마이너스에 대응을 하는 건데, 이거를 왜 접어서 내렸냐면은 나중에 킥의 크기만큼 베이스의 크기를 줄여줄 거잖아요. 수학적으로 줄여준다는 개념을 만들기 위해서 이 밑으로 다 접어서 내린 거예요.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좀 이따가. 다 접어서 내린 다음에 얘를 베이스 사이드 체인에 집어넣어요. 여기 이제 킥 접어서 내린 거를 베이스에다가 사이드 체인으로 넣어서 같이 이제 modulation을 해주면은 이런 결과물이 튀어나오거든요. 얘랑 베이스를 합쳐주면, 얘랑 얘랑 베이스랑 합쳐주면 요 밑에 있는 결과물이 나와요. 이게 이제 링 모듈레이션 사이드 체인을 써서 만들어낸 베이스의 최종 결과물이거든요. 얘를 베이스 원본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결과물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요게 맨 위에 있는 게 이제 베이스 원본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게 킥 원본이거든요. 그리고 링 모듈레이션 사이드 체인을 걸어서 만들어낸 결과물이 요거예요. 이게 과연 킥만큼 눌렸냐 볼까요? 요게 한번 볼게요. 요 구간을 한번 볼게요. 요 구간. 베이스가 원래는 요렇게 생겼었죠. 베이스가 원래는 요렇게 생겼었는데 그 자리에서 요런 킥이 나왔잖아요. 그랬더니 여기 정확히 요, 요만큼 눌렸죠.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게 수학적으로 ring modulation을 해줬더니 정확히 킥의 크기를 추적을 해가지고 베이스 요 자리를 정확하게 눌러준 거예요. 여기 말고 또 다른 위치를 보면은 여기도 한번 볼까요? 원래는 베이스가 요렇게 생겼었는데 그 자리에 요런 킥이 있잖아요. 딱 진짜 요 모양만큼 이렇게 눌렸죠. 베이스 사이드 체인을 주, 줬더니요. 이게 그래서 수학적으로도 말이 되는 방식이었고 실제로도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점점 이제 정리가 되어 오고 있어요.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ring modulation이 입력 캐리어 신호의 크기를 정확히 추적을 해가지고 그거를 베이스 주파수 간격에 딱 정확히 대응을 매칭을 시켜가지고 정확히 그것만큼만 눌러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거였는데 실제로도 굉장히 깔끔한 결과물이 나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원래 이런 베이스가 있었는데 요런 킥이 나올 때 딱 진짜 이렇게만 눌리죠. 이렇게 정확히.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제 자세하게 방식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일단 쭉 설명을 하고 정리된 걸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이제 킥 원본에다가 이제 M Wave Shaper라는 무료 플러그인을 걸어서 세팅을 할 건데, 킥 원본에다가 이거를 거는 이유는 뭐냐면은 밑으로 딱 접어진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요. 여기로부터 딱 밑으로 접힌 요 파형을 만들기 위해서 요 플러그인을 걸게 되는데, 이게 처음에 걸면은 기본 세팅으로는 이렇게 떠요. 여기에서 이 세팅으로 가져야 되거든요. 일단은 전부 wet 백 퍼센트를 일단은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그래프에서 우클릭을 하면은 옵션이 떠요. 여기에서 요거 체크, 요거 체크, 그리고 여기에서 더블 클릭. 그럼 여기 점이 하나 생기거든요. 이거를 정확히 영에 맞춰줘야 돼요. 영에 영. 아, 여기, 여기 요거도 체크해야 된다. 요거. 자, 다시 이제 wet 백 퍼센트 여기 우클릭해서 나오는 요 옵션에서 요거 체크, 요거 체크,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체크 해서 요 파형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원래 밑에 있었던 파형은 그대로 나오고 원래 그 위에 있었던 파형은 밑으로 접어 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요게 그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이만큼이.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면은 여기에서 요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링 모듈레이션 plugin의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쓸 거예요. 그러면 그 링 모듈레이션 plugin은 어디에 걸리냐면은 베이스 원본에 걸리거든요. 이제 베이스 원본이에요. 베이스 원본에 얘를 걸어주는데 얘는 걸어놓고 특별히 손 안 대도 되고 여기 요 사이드체인 버튼만 활성화를 해주면 돼요. 딱 걸고 요거를 일단 활성화를 해준 다음에 그 방금 접어놓은 킥을 입력으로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받아오고요. 그러면은 이 베이스 원본하고 그다음에 접힌 킥하고 ring modulation이 되겠죠. 그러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접힌 킥의 크기만큼 이 베이스 주파수 간격이 반영된 어떤 결과물이 나오겠죠. 그 결과물이 얘예요. 그래서 얘랑 베이스 원본을 mix bounce, 그러니까 합쳐서 두 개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냥 같이 이렇게 솔로 두 개만 솔로로 해서 이렇게 두 개만 솔로로 해서 새로 바운스를 뜨면은 우리가 원하는 최종 결과물이 나와요. 이거를 좀 정리를 먼저 텍스트로 일단 해드리면 이렇게 하면은 그 이제 접힌 킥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베이스에다가는 이제 ring modulator를 걸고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접힌 킥, 그 sidechain으로 넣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베이스에서 얻어진 결과물과 원본 베이스 믹스해서 같이 바운스, 이렇게 하면 sidechain이 걸린 결과물이 나와요. 정리를 하면 이렇고 이걸 이렇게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제 갖고 있는 거는 킥 원본이랑 베이스 원본 두 개를 우리가 갖고 있겠죠. 그래가지고 얘네 두 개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얻는 거는 뭐냐면은 킥 원본이랑 sidechain이 잘 걸린 베이스, 이렇게 두 개가 최종적인 결과물로 나오는 거고, 아까 파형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얘네 이제 정확히 킥 크기만큼 얘가 잘 눌려 있는 결과물이 나오죠. 근데 그 중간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은 킥 원본 하나는 일단은 그대로 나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가지를 빼가지고 wave shaper라는 걸 걸어주죠. 얘는 이제 접힌 거, 이렇게 위에 있는 게 밑으로 접혀 있는 파형이 나온 애고, 얘는 이제 소리가 밖으로 나가진 않아요. 그냥 사이드체인 입력으로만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베이스 원본도 밖으로 직접 나가지는 않고 ring modulator를 거치는 거 하나, 안 거친 거 하나, 두 개를 같이 합치는 거죠. 일단은 전체적인 과정은 이렇게 되고 결과물도 이제 잘 눌려 있는 거 보여드렸고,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바운스를 쳐가지고 지금 파형을 보여드리려고 바운스를 하나하나 일일이 쳤는데, Cubase 같은 경우는 트랙 하나하나 이제 그냥 실시간으로 쓰시면 돼요. 굳이 뭐 바운스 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저는 이제 체크용으로 뜬 건데, Ableton 같은 경우는 Effect Rack이라고 여러 플러그인 체인을 병렬로 나열해갖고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Ableton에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베이스 원본이다 그러면은 ring modulator 걸린 체인 하나, 바로 빠져나갈 체인 하나, 여기서 오는 체인 하나, 이렇게 트랙을 여러 개 만들 필요 없이 Ableton에서는 Effect Rack 가지고 되게 편하게 구현을 할 수 있어요. 제가 굳이 이거 Studio One에서 제가 테스트를 한 것도 Swan도 이 같은 기능이 있잖아요. 이제 splitter라고 이제 여러 개의 플러그인 체인을 병렬로 쓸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뭐 Studio One이나 Ableton에서는 편하게 구현을 할 수 있고, 로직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Cubase 같은 경우는 트랙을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만들어주긴 해야 돼요. ring modulator 걸리는 트랙 하나, 그다음 바로 뛰어나갈 트랙 하나, 두 개 합치는 트랙 하나, 킥 원본 트랙 하나, 요거 이제 shaper 걸리는 트랙 하나, 이게 따, 따로따로 이제 만들어 줘야 돼가지고 구현은 디에이더블유에 맞게 구현을 하시면 되고, 잘 모르시겠으면은 따로 질문을 해 나중에 뭐 개인톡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ring 모듈레이션 sidechain이라는 거를 제가 이제 길게 방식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는 했는데, 얘네를 되게 간편하게 one cue에 딸깍 하는 플러그인이 있긴 있어요. 이제 플러그인 이름도 대놓고 알엠에스씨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킥을 사이드체인 입력으로 받아오고 베이스에다 걸어주기만 하면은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전 과정을 그냥 얘가 혼자 다 해줘요. 굉장히 간단하긴 해요. 얘를 쓰시면은 일단 링 모듈레이션 사이드체인을 되게 편하게 구현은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무료 플러그인인데 이게 있는데 구구절절 설명을 했냐, 얘가 좀 씨피유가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 설명한 게 되게 길잖아요. 엄청 많잖아요, 연산할 게 컴퓨터가. 이거를 얘 혼자 다 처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얘도 좀 버벅이는 것 같거든요. 조금 이제 무겁다는 이제 단점이 있다. 사람은 편하지만 컴퓨터는 안 편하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과정을 일일이 하는 거에 비해서 얘를 써가지고 하면은 좀 많이 눌려요, 의도한 거보다. 뭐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내가 빡빡 눌리는 게 목적이라면 얘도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킥이 나오는 만큼만 딱 눌러주기를 원한다면은 얘는 좋은 선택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과물이 조금 톤도 다르고 눌리는 정도도 다르다 보니까 일단은 전체적인 과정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아, 요런 게 돌아가가지고 요렇게 됐구나라는 걸 알고 계셔야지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과정을 굳이 길게 말씀을 드리고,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게 소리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긴 하거든요. 이게 알고 있으면은 좋은 정보긴 해서 알려드리긴 했는데, 사운드에 너무 집착하는 것보다는 좋은 음악 만드는데 좀 더 이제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런 기술이 잘 만든 음악을 더 듣기 좋게 이제 포장을 하기 위한 거지, 본질적으로는 이제 좋은 음악이 우선인 거긴 하잖아요. 그걸 항상 안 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에 한번 맛들이고 빠져들기 시작하면은 또 없기 때문에.